크거나 같고 1.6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같은 원리로 얘가 10자리야? 정수 부분이 정수 자릿수가 10자리는 거 저거 상용로그 취했을 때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얘보다 하나 줄여서 9보다는 크거나 같고 10보다는 작다 이렇게 들어갈 거야. 동의하셔요? 그럼 또 얘도 로그 B의 범위를 찾을 수 있지. 10을 내릴 거고 다시 나눌 거니까 0.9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야? 0. 아, 1이죠. 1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됐어요? 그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 이거 아니야? 얘의 정수 부분을 찾아야 되니까 제 값의 범위를 찾아야지. 이게 5배 해주고 이거 2배해서 변변 더 해줘야 된다. 이게 5배 할 거야. 이게 5배. 5, 25. 7.5. 요거 5배. 5, 6에 30. 얼마냐? 8인가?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거 2배. 2배 할 거야. 2배 하면 1.8. 2배 하면 이게 2 되는 거지. 얘네들 어떻게 할 거야? 더할 거야. 그러면 5배의 로그 A 더하기 2배의 로그 B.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얘 더하기 얘 하면 8.9.3이 되고요. 얘 더하기 얘 하면 얼마야? 10이 되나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따라왔어? 그 9.3보다 크거나 같고 10보다 작으니까 얘는 모르긴 몰라도 9. 얼마 얼마 이렇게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9가 되는 거지. 정수 부분 9 된다는 건 자릿수. 얘는 몇 자리 자릿수가 되는 거야? 하나 키워서 10자리가 되는 거야. 이게 10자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찾아낸다 이거야. 그래서 머릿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되냐면 내가 어떤 숫자에 대한 자릿수를 알고 싶어요. 무조건 이 짓을 해서 이것을 계산한 결과치 정수 부분이 얼마인지 찾아서 하나를 키운 게 저놈의 자릿수다. 됐어요? 혹시 아우 선생님 저 다 까먹었어요 하는 사람들은 상용로그 파트를 자릿수에 관련된 거 간략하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린이 이해 갔지? 응. 자, 99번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3. 그 다음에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이게 쓰자. 정수 부분이 3. 이렇게 쓸까? 정수는 3이니까 이거 이렇게 될 거고, 로그 x의 소수 부분과 로그 x 곱하기 루트 x 소수 부분의 합이 1일 때, 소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이 1일 때 실수값들을 모두 구해봐. x값들의 곱을 구하세요. 맞아? 출발하자.
자, 일단 소수 부분의 합이 1 된다고 그랬으니까 두 상용 로그를 더했을 때 걔가 뭐 돼야 돼? 정수 돼야 되는 거지? 얘를 만족하는 정수 n값을 찾아주셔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하려고 봤더니 요거 일단 좀 바꿔볼게. 여기는 x의 2분의 1제곱에다가 1을 더하는 거니까 x의 2분의 3이 될 거고요. 괜찮아요? 2분의 3 떨굴 거지? 그럼 여기 2분의 3하고 여기 1 더할 거지? 2분의 5의 로그 x. 요게 정수가 돼야 돼. 이 정수를 찾아야 돼. 동의? 자, 그러면 로그 x의 정수 부분이 3이라고 했으니까 내가 3.xx라고 썼는데 요걸 이제 범위로 바꿔버리면 로그 x가 갖는 값의 범위는 3보다는 크고요, 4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되겠지. 나 여기 정수 찾아야 되니까 이거에 2분의 5배 한 놈이 어떤 값의 범위를 갖는지를 찾아야 된다고. 2분의 5배. 여기 얼마야? 이 값이 이거잖아. n의 범위가 이렇게 돼야 되니까 n이 가질 수 있는 거 정수 8, 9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다시 이제 때려 넣으면 되지. 8일 때하고 9일 때. 로그 x 5분의 2의 n인데 n자리에 8 들어갈 때와 n자리에 9 들어갈 때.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5분의 2, 8이 16이고 여기는 얼마야? 5분의 2, 9, 18. 맞아요? 그럼 x값 구하는 거니까 x는 10의 거듭제곱 5분의 16제곱 또는 10의 5분의 18제곱. 맞아요? 이게 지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제 원래 확인을 해야 되거든. 여기다가 여기 10의 5분의 10의 5분의 16제곱이면 여기 집어넣으면 5분의 16. 요걸 봐야지. 요렇게 되면, 그지? 요거하고 요거에서 요렇게 되면은 정수 부분이 얼마야? 3이 되고 소수 부분이 0.5가 되나요? 0.2인가? 아이씨, 다시. 요걸 쪼개면 5, 3, 15 더하기 5분의 1이니까 3 더하기 이게 얼마냐면 0.2 되는 거죠. 이거 자체가 이렇게 정수로만 나오질 않지. 그러니까 소수 부분이 0.2라는 건 이쪽 파트의 소수 부분은 0.8 된다는 거니까 상관없잖아. 여기가 0 될 때가 문제라고. 이게 0이 되면 소수 부분이 0 되는 거잖아. 그럼 이 새끼의 소수 부분, 이 뒤에 있는 새끼의 소수 부분도 뭐 되겠어? 0 되겠지. 더해서 정수 된 거니까. 그건 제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얘는 예쁘게 소수 부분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가? 응. 얘도 마찬가지겠지, 그지? 그지? 응. 그래서 얘네 두 개 곱하라고 그랬으니까 10에 5에 이게 두 개 더하면 20, 34가 되는 거야. 10에 5분의 34제곱. 됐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일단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또 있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또 있네. 어제 2024학년도 정시 모집 합격자 발표가 특정 학교에서 했습니다. 합격자 발표가 2월 달이거든? 2월 9일부터. 이제 정시 원서 접수가 1월 초에 있었어. 1월 6일까지인가? 딱 한 달 후에 2월 9일, 2월 6일 그쯤에 이제 정시 발표가 딱 나. 그럼 그때부터 애들이 이제 떨어진 애들은 재수하는 거고 붙은 애들은 이제 학교 준비를 하는데 딱 한 학교가 걔네 학교는 맨날 남들보다 일찍 발표하더라고요. 어제 발표를 했어. 성균관대. 우리 딸아이가 거길 썼지. 그래서 최초 합격을 했어. 성균관대 경영학과. 학과는 좀 문과라서 좀 그지 같지만 그냥 이과이거든. 그래 하고 그다음 이제 성균관대 두 개를 썼는데 가군에 거기가 최초 합격으로 됐고 나군은 떨어졌어. 근데 나군 떨어졌는데 추합을 좀 노려보려고. 그러니까 이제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한시름 낫다. 부모 입장에 이제 한시름 낫구나. 어쨌든 뭐 가든 안 가든 모르겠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학교 들어갈 때보다 더 기쁘더라고. 니네들이 대학을 들어간 건 니들도 기쁘지만 니네 부모님이 진짜 기뻐하실 거야. 이 딱 1년 남았어. 열심히 해야 돼. 그 기쁨을 느끼고 있어. 어디를 가든 말이야. 응? 잠깐 쉬었다 할게요.